이거. 어. 사이즈 키운다는 거, 이거 반팔티. 이거 나왔어, 언니들. 응. 언니들이 그렇게 원하던 이거 만들었습니다, 내가. 어.
음. 음.
야, 이거 남자가 입어도 되겠다.
맞아, 아까 우리 그랬어.
응. 응, 좋은데? 응. 어. 언니, 먹색하고 카키하고, 이렇게. 오만 사천사백 호. 이거. 언니, 남자가 입어도 될 것 같아. 어, 사이즈 좋아. 완전. 나 깔, 정금이 깔. 정금이 깔.
비오던지.
먼지맘 언니 깔. 응.
음.
나 오늘 리버젠 세일 있어.